네, 안녕하세요. 김대오 기자의 스타채널. 오늘은 조금 안타까운 소식을 전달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설리 씨와 관련해서 이 가족들 간에 조금 싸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빠와 그 다음에 또 이제 아버지 간에 이제 유산과 관련된 갈등이 있는 것 같은데요. 오빠인 최건희 씨 같은 경우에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격정 어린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치 당일날 오지도 못한 분이 사진까지 도용해가며 방문했다 주장하느냐. 이게 말씀한 왜곡과 날짜인가 보다. 사례를 직접 알려주니 박수가 절로 나온다. 교인이라는 분이 낯뜨겁지 않느냐, 이런 내용까지 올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공개된 사진에는 또 이제 고 설리 씨의 아버지가 남긴 글도 있는데, <clears throat> 이 나에게는 천국으로 먼저 간 딸내미가 이 땅에 남긴 유산이 있다. 어제 그 유산 상속 문제로 남남이 된 아이들 엄마와 전화로 다툼이 있었다. 나는 딸내미가 남기고 간 소중한 유산을 하느님 뜻에 합당하고 천국에서 기뻐할 딸내미의 유지를 받들어 사회에 환원되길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설리 씨 같은 경우에 지난 10월에 극단적인 선택을 했는데, 항상 이 사람의 어떤 죽음 이후에는 정리해야 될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많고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남은 사람들끼리 어떤 충돌이 이루어지고 하곤 하는데요. 상당히 어려운 점이 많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설리 씨 팬이나 아니면 함께 활동을 했던 동료분들 같은 경우에도 그 안타까움이 클 것 같은데, 가족들 같은 경우에도 설리의 죽음을 통해서 남겨진 그런 슬픔을 함께 나누는 그런 이제 자세로서 남겨진 유품이나 아니면 또 이제 그 재산에 대해서도 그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게 필요하고, 여기서 이제 그 소중하게 갖고 나갈 수 있는 노력들이 필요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이러한 일들이 있을 때마다 언론에서는 조금 그래도 이제 그 보도를 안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렇게 이제 그 당사자들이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또 이제 SNS를 통해서 입장을 표명하거나 아니면 또 소송까지 가면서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그 표면화되고 또 이제 그 세상에 알려지면서 다시 한번 이 고인의 이름이 오르내리는 그런 또 이제 그 안타까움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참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재산 문제와 관련해 가지고 생전에도 어려움이 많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특히나 또 이제 그 가정 불화를 겪은 어떤 그 상황들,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이제 그 아버지와 어머니가 이혼을 해서 편모 편부수라에 살았을 때 연예인을 만들었는데 성공을 했는데 이제 떨어져 살던 가족이 다시 이제 재결합을 요구한다거나 아니면 또 이제 그 혈육의 정을 갖다가 이야기하면서 어떤 이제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이러한 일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 얼마 전에 이제 그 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뭐 일반 가정에서도 어떤 뭐 재산 싸움과 같은 경우에 흔히 듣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거를 지켜보는 이제 그 주변 사람이나 아니면 또 이제 친척들이나 상당히 이제 곤혹스럽고 어떤 입장을 표명하기가 상당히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물론 이제 고 설리 씨 같은 경우에 반드시 그러한 일이 일어났다 이렇게 단정 지을 상황은 아니지만 이 가족분들이 어떤 살아생전에 또 항상 이제 사랑만 줄 수는 없고 또 이제 설리에게 큰 짐이 됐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인생에 있어서 큰 동반자로서 힘이 될 때 어떤 기댈 수도 있고 그런 역할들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찌됐든 지금 현재는 이제 그 오빠와 그 다음에 또 이제 아버지 간에 조금은 이제 안타까운 사연들이 지금 현재 전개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이 SNS를 통해서 서로 공방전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떻게 이제 그 떨어져 살게 되어졌는지, 그 다음에 또 어떤 삶을 살게 했는지, 그 다음에 또 유산 상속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고인이 가지고 있었는지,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 결국은 이제 그 법적인 문제로 갈 수밖에 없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더더욱더 안타까움이 드는데, 저 하늘에서 내려다 보면서도 상당히 그 안타까움에 눈물을 흘리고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그 설리 씨 그 하늘나라에서 영면하시길 바라고요. 우리 주변에 살다 보면 많은 힘든 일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어려운 일들이 많고 그 다음에 또 정말 힘들 때가 있을 텐데요. 그럴 때는 이 자살 예방 핫라인 1577-0199, 그 다음에 희망의 전화 129, 생명의 전화 1588-9191, 청소년 전화 1388, 이곳에서 이제 24시간 전문가가 이 그 신상에 관해서 보장을 해주면서 상담을 받고 계시니까요. 그리고 따뜻한 그 위로를 해주고 있으니까 꼭 그 힘든 상황에서는 이런 곳에 먼저 전화를 해주시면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저에게도 혹시 연락처를 아신다면 힘든 일이 있으실 때는 언제든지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든든한 힘이 되어드리고 조언을 해드리고 많은 이야기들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살아서 삶이 더 가치 있는 일인 만큼 살아있으면 희망은 있는 겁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